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제대로 배워보세요. 한 달 사만 원으로 최고의 강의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어, 실전은 여기를 젖히고요. 받아주니까 여기를 또 젖히고요. 그리고 밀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젖힌 거, 여기 젖힌 게 다 악수예요. 그냥 밀어야 됩니다. 흑은 실전에 늘었는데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두는 게 좋겠습니까? 이어야 돼요, 여기를. 예. 젖히면 끊어 싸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가 다 악수예요, 지금 돌들이. 그러니까 이 모양이 원래 그냥 들어가서 행마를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이걸 두니까 흑이 탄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 그래서 백, 흑도 있고 젖히면은 끊어 싸우고요. 늘면은 이렇게 밀어서 싸우면은 백이 조금 이상합니다. 이 상당한 악수들을 양쪽에 둬놨어요, 지금.
김만사범한테 이렇게 들었어요.
아무튼. 네, 근데 실전에는 느는 바람에 끊어서 다시 백이 괜찮아졌습니다. 아, 여기서도 또 실수가, 끊는 게 아주 이상한 겁니다, 이것도. 여기는 이제 이 단수를 치고요. 이을 때 이쪽을 막는 게 선수예요, 지금. 이게 패지 않습니까? 그죠? 패가 돼요. 그래서 여기가 쳐져 있으면은 여기 막는 게 다 선수예요. 여기 먹어도 막으면 선수입니다. 예. 근데 이 형태인데 여기는 굉장히 작습니다. 예, 뭐 이게 뚫고 나오면은 완전히 이제 흑이 굉장히 괴로운 지금 장면입니다.
그렇게 나왔을 거예요.
예. 기보가 여기까지라서. 근데 어떻든 아주 백이, 흑이 좀 이상합니다. 여기서 손해를 많이 봤고요. 여기서 지금 굉장히 좀 곤란한 장면입니다. 예, 다음 바둑을 또 보겠습니다. 아, 미리 대국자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약간 이제 말을 좀, 예, 순화시켜 갖고 좀, 예, 부드럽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요. 야, 대국 아니시죠? 이거 없으, 없으세요? 이 바둑은요?
네, 여기까지 벌렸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두 칸 벌리는 게 보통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까지 벌리면은 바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백이 먼저 응수, 수를 내면은 이 수가 좋은 수가 되는데, 흑이 먼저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수 내기가 좀 어려워요, 지금은. 가령 이제 이렇게 수를 내도 아주 쉽게, 쉽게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흑이 너무 두텁습니다. 이 돌도 이상한 데가 있고요, 지금. 그래서 지금은 보통 이제 두 칸을 벌리고, 이 형태는 두 칸 벌려도 아직 맛이 좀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조금 엷은 수입니다. 이제 걸쳐 갖고요. 자로 받았습니다.
그 목자가 얇아서 그렇게 벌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요쪽이 안정이 좀 취했을 때 많이 벌립니다. 요쪽이 좀 안정된다면은 뭐 강하게 둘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요 돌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 굉장히 외롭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여기가 싸움을 해서 수는 낼 수 있는데 굉장히 엷은 지금 수입니다. 예, 물론 이 수도 둘 수는 있는데요. 전에도 몇 번 여러 번 강의했듯이 구자로 두면은 이렇게 좀 안전하게 행마를 하는 게 좋고요. 날짜로 갔을 때 이 수가 이제 보통 많이 둡니다. 물론 둘 수는 있어요. 근데 그만큼 좀 엷습니다. 어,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지킨 게 조금 엷은 행마예요. 어떻게 지켜야 될까요? 지금 요 모양은 여기 붙이는 것도 기분 나쁘고요. 여기 붙이는 것도 기분 나쁘고, 다 세 군데가 다 기분 나빠요. 예, 구자가 맞아요. 보통입니다. 예. 구자고 여기가 돌이 없을 때는 이렇게 지킵니다, 보통. 예. 여기 돌이 있을 때는 요것도 기분 나빠요. 지금 여기, 여기도 아직 붙이면 맛이 나쁘거든요. 이때는 이제 구자가 가장 보통입니다. 여기를 띄어서 실전에 맛이 나빠요, 지금 아직도. 이쪽을 다가섰고요. 아, 이렇게 놓군요.
여길 들어갔는데 이 수는 좀 이상하죠. 예, 어디, 어디죠? 너무 당연하죠. 어, 여기가 이렇게 엷은데. 지금 여기 요 돌이 보통 행마가요. 이쪽을 가면은 백이 보통 지킵니다. 그리고 이쪽에 돌이 오면 여기 보통 지켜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돌이 와 있고, 그래도 여기도 세력도 생겼고요. 요 돌도 엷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이쪽에 돌이 오게 되면 너무 기분 나쁜 자리입니다, 지금. 양쪽 다 기분 나빠요, 지금. 예. 그래서 백이 여기 들어간 게 조금 엷은 수예요, 지금. 빠릅니다. 보통은 이제 이런 형태가 되면, 네, 한 이 정도로 지키고, 그 다음에 노립니다, 이런 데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지키고 나서 노려야 되는데, 들어간 수가 좀 이상했는데, 흑도 지금 응징을 하지 않고요. 네, 여기를 팠습니다. 아, 여기서 보통 이제 지키는, 그러니까 여기 지키는 거는 이렇게 지킬 수도 있고, 이렇게 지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키면은 여기가 약간 엷죠. 네, 여기가 들어온다든지 여기 맛이 좀 엷어요. 여기로 지키면 이 중앙에서 여기 많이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책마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키는 방법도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여기까지 욕심을 냈습니다. 어, 나름 뭐 그럴듯해요, 이거는. 그죠? 그러니까 붙였습니다. 젖히고 늘 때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뭐 밀면은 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지켜서 이것도 리듬을 타서 둘 수도 있습니다. 끊는 수도 계속 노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과감하게 끊었어요. 그러니까 흑은 이었습니다. 여기서도 이 좀 지켜야 돼요. 근데 여기를 먹었습니다. 이거는 문제수예요. 그죠? 그러면 흑은 너무 당연하죠. 당연히 여기에 돌이 와야죠. 근데 이걸 늘었어요. 지금 말이 안 됩니다. 그죠? 느니까 이렇게 지켰어요. 네. 지금도 들어가야 돼요. 이것도 지금 이상한 거예요. 아래로 지켜야 됩니다. 당연히. 그죠?
이거는 여기가 너무 엷잖아요. 지금 아래가. 여기가 세력입니다. 세력에 멀리서 지켜야 돼요. 세력이 일단 붙어 있는 건 굉장히 나쁩니다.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붙이고 뭐 이런 끊는 맥을 구사해도 기분 나빠요. 다음에 둘 데가 없지 않습니까? 기분 나빠요, 이것도. 그냥 들어가도 여기가 굉장히 엷은 겁니다, 여기가. 아마 이렇게 지켜야 되나 생각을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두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 수도 이상한 수고요. 여기를 구자로 가고, 네. 네, 여기를 붙였는데요. 어떻게 두는 게 조, 좋아 보이시죠? 일단 뭐 행마를 보시면은 느는 수, 젖히는 수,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 치받는 수, 이런 걸 생각할 수 있죠. 늘면 이쪽을 젖혀서, 네, 생각할 수도 있고요. 만약 상대가 이제 여기를 젖히면은 흑은 어디, 어디죠? 아, 백은요?
이선으로 넘어가면
늘어야 됩니다. 일로 두는 거는 끊어서, 네, 이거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이게 뭐가 이상해요, 약간. 네, 뭐 어디, 여기 어디 두더라도 이상합니다. 그래서 젖힐 때는, 그러니까 요돌이 없으면은 뭐 아까 그런 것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요돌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젖히면 늘어서 둬야 되고요. 막으면 젖혀서 자체로는 살았습니다. 만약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 다음에요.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요?
두 점을
네. 느는 거는 안 되죠. 느는 거는 어떻게 잡죠? 어, 이걸 보시면 붙, 붙이면 죽었잖아요. 붙이고 넘어가면 죽었어. 네. 그러니까 느는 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죠?
저희 저희
어떻게, 어떻게 조이지? 어떻게, <laughs> 조이는 게 너무 많아갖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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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 조치해. 그렇죠. 여기 조치해야죠. 이런 식으로 조이면은 이건 늘어요. 늘어서 끊어 먹는 거하고 붙이는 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조치해야 돼요. 여기를 더 쓸 때 이제 그때 이제 조이는 겁니다. 이렇게 끊어서. 예. 뭐 다른 건 뭐 나가봐야 똑같아요. 막으면은. 예. 이거는 흑이 굉장히 나쁜 겁니다. 흑도 이어둬서 살려줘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예. 근데 그 대신 이제 여기가 보시면 여길 두고요. 요런 데가 이제 다 선수예요. 그냥 아주 단순하게 이렇게 두고 막는 게 완전히 여기가 다 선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다 선수이기 때문에 이쪽 싸움을 할 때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실전은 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호구를 쳤는데 있는 게 나을까요? 호구 치는 게 나을까요?
있는 게 나, 있는 게 나, 있는 게 나.
그러니까 이유가 있을, 예?
있고 날짜 뛰어야 있고 날짜 뛰어야죠.
있고요. 예. 이유, 이유가, 이유가,
아니면 끊어먹고.
예. 아니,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뭐,
패가, 그러니까 패가 많을 때는 호구를 쳐야 돼요. 이 칠 때 이 패를 버틸 수 있으면은 호구 치는 게 정수입니다. 패가 없을 때는 있는 게 대부분 정수예요. 그러니까 이으면 이쪽 활용하는 게 기분 좋아요. 넘자고 해서요. 근데 이제 여기를 대면은 단수 치고 어차피 백이 이제 날을 짜가서 사는 형태가 되는데 요거 활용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패감이 많을 때는 호구 치시는 게 좋고 패감이 없을 때는 있는 게 보통입니다. 물론 아닐 때도 있어요. 있는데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걸 치고 있는 형태가 되면은 대체로 이제 그냥 있는 게 낫습니다. 근데 지금 패감이 백이 맞나요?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여기를 이었습니다. 여기를 뒀는데 이건 무거운 수입니다. 이건 굉장히. 예. 가령 이제 흑이 가장 단순하게 여기를 두고 이렇게 되면은요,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이쪽 단수 당하고, 네, 요런 데 다선수고 이제 되면은 요돌이 굳이 이 너무 두터운데 있는 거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오히려 일로 막는 게 지금 더 나아요. 단수 치면 오히려 패하는 게 낫습니다, 지금. 예, 요거 이득 받잖아요. 아까 이 패하고, 이 패, 이, 이, 이 패하고, 요 입고 요 교환한 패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건 완전히 쓸데없는 돌이지 않습니까? 근데 백은 여긴 좋은 자리예요. 그래서 흑이 부담, 백, 백이 부담이 없습니다. 예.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떻게 질문 하시면은. 아, 근데 지겨워, 지겨우셨나 보네. 번개같이 일어나시는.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사월 이십일에 초반 칠십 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칠십수는 에이아이 방식으로 만들었다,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어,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어, 이번 초반 칠십 수도 에이아이 방식을 도입해서 음, 여러분의 바둑 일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백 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사 단계 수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어, 제가 여러분들 바둑 일만 판을 보다 보니까, 어, 대략 네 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칠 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일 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급부터 오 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삼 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오 급, 아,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일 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가 일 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사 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사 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일 단계에 계신 칠 급 이하 분들이라도 아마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 단계 칠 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백 개 강의에서 열일곱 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에이아이 방식 도입과 함께, 어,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어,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자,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네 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네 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네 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칠십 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유에스비 강의는, 어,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백 개 강좌 더불어 어, 약 이천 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아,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칠십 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유에스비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어, 가-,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구만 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칠십 수 강의는 제 십오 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뭐 한 육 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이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